안녕하십니까, 갓파더박입니다. 오늘은 현대기아 현대의 LF쏘나타, LF쏘나타 에어컨 필터 교체 간단하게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주 간단합니다. 사람들이 왜 현기차 현기차 그러는지 이해가 가실 거예요. 글로브박스 조수석, 예, 저 글로브박스를 열고, 음, 한 손으로 지금 작업하고 있어서 조금 양해해 주십시오. 고리가 있어요. 고리를 빼면 돼요. 고리를 이렇게 살짝 빼고, 자, 르샹시에는 어, 쌍용은 backdrop 자세로 머리를 이 안으로 집어넣어야 되고, 어, 르노는 아예 이거를 이 안쪽에, 이 안쪽, 이 안쪽에 있어서 힘들죠. 근데 현대기아는 어, 그냥 쉽습니다. 고리 두 개 빼고 쭉 간단으로, 자, 여기 고리 바깥 고리 빼면 쪼르르 하고 축 쳐집니다. 그럼 안에 에어컨 필터 보이시죠? 필터 커버, 어, 필터 커버를 자, 이렇게 분리해 빼시면 에어컨 필터 보입니다. 예. 지금 어디 비품이 꼽혀 있는데 원래 어, 바람 방향은 아래쪽입니다. 제가 오늘 설치할 에어컨 필터는 어, 만 필터라고, 원래 어, 루프트 것도 좋은데, 어, 만 필터 중에서 이제 C 뭐로 시작하는 보급형이 있고 에프피로 시작하는 고급형이 있어요. 자, 고급형 만 필터 이제 장착하고 조립하면 끝이겠습니다. 자, 영상은 간단하게, 자, 조립은 분해의 역순. 예. 이래서 사람들이 현대기아차를 선호하는가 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